유죄인 걸 제가 알았어요. 이 유죄인 걸 명백하게 아는 상황에서 그걸 뭐 거짓된 변론을 하거나 이런 걸 해서 무죄로 해드리기보다는 이게 명백한 사안이라면 유죄인 것들을 좀 인정을 하고 최대한 어떤 선처를 구하는 이런 식의 변호를 해드린다는 게 저희 어떤 신념이고, 최대한 의뢰인의 이익을 부합하게 변론을 하긴 하지만 이거를 결론을 바꾸면서까지 그렇게 하고 싶진 않습니다.
저도 많이 공감합니다. 형사사건 수임할 때 제일 고민되는 게 그거거든요. 의뢰자 의견하고 변호사 의견이 충돌될 때 있습니다. 제가 볼 때는 너무 명백히 유죄인데 무죄 변론 해달라고 요구하는 경우 있거든요. 근데 사전에 그게 협의가 돼야죠. 제가 볼 때는 이거는 무죄 변론하기 어렵습니다 해서 사실 사건 수임 단계에서 그게 걸러지긴 합니다. 굳이 무리해서 무죄 변론하는 거는 좀 별로 선호하진 않고요. 다만 유죄가 명백하더라도 정상관계를 정말 잘 어필하고 잘 수집해서 최대한 의뢰자한테 유리한 판결을 이끌어내도록 이제 노력하죠. 그게 변호사의 책무인 것 같습니다.
이게 누가 봐도 명백히 유죄인 사건인데 무리하게 무죄 변론을 하다가 오히려 뭐 괘씸죄나 이렇게 재판부에 오히려 안 좋은 인상이 심어져서 더 형량이 높게 나올 수도 있잖아요.
그러니까요. 네, 정말 그게 의뢰자한테 꼭 좋은 게 아니거든요.
네.
무리하게 변론하다가 진짜 뭐 예를 들면 징역 1년 나올 거 막 2년, 3년 나오고 그럴 수도 있기 때문에.
네. 1심에서 그런 결과를 받고 나서 또 항소심에서 저를 찾아오시는 그런 경우도 좀 있었거든요.
네, 네.
그렇게 무조건 무죄 변론을 해달라라는 요청은 그렇게 좋진 않은 것 같아요.
네, 맞아요.
네.
저는 무죄로 승소하는 거를 선택을 하겠습니다. 의뢰인이 저지른 범죄 자체를 부정하는 것이 아니고 죄를 지은 만큼만 벌을 받을 수 있도록 더 과하게 처벌받지 않도록 하는 것을 일단 첫 번째 목표로 하기 때문이고요. 그런 측면에서 절차상 중대한 하자가 있다든지 증거가 불충분하다면 강한 심증이 있더라도 무죄 판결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그런 판결을 이끌어내도록 노력을 해보겠습니다.
이건 정말 답변이 일치를 하는 것 같은데요. <laughs> 제가 보기에 유죄라고 한다면 의뢰인분을 설득을 해서 죄는 인정을 하되 우리 최대한 재판부에 좀 선처를 구하자라는 변론 방법을 좀 제안을 해야겠는데, 그럼 선택지에는 그렇게 할 경우엔 패소로 간다 라고 했기 때문에 사실 변호사는 의뢰인의 이익을 위해서 움직이는 사람입니다. 그래서 아무리 내가 유죄라고 생각을 하고 그것에 맞는 변론 방법을 이제 구상할 수 있다고 하더라도 결론이 패소다라고 하면 당연히 그쪽을 선택을 해서는 안 되고, 무죄 주장을 하면서 이제 승소로 이끌어야지만 이제 의뢰인의 이익에 부합하는 것이겠죠. 그래서 저는 무죄 주장하고 승소를 해야죠. 네.
처음 본 의뢰자 사건 맡고 싶습니다. 저를 처음 본 의뢰자분이 저한테 오셨다는 거는 진짜 저 변호사 뭐 실력이든 인품이든 뭐 커리어든 뭔가 진짜로 믿고 오시는 거거든요. 또 이제 저로서도 새로운 의뢰자로 이제 확장이 되는 거고, 그래서 저는 저를 모르는 분이 찾아와서 맡겨주시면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.
저도 사실 답변은 동일한데 처음 오신다는 것 자체가 정말 소개도 없이도 제가 신뢰가 갔다는 거잖아요.
그러니까요.
저에 대한 어떤 믿음을 가져주시고 어느 정도 신뢰관계가 있기 때문에 그런 분과 진행하는 게 좀 더 마음이 더 편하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.
저희가 일생 동안 어떤 소송을 당하거나 제기를 하는 경우는 굉장히 드물잖아요. 소송 당사자가 되면 뭐 그게 원고가 되었건 피고가 되었건 고소하는 측이 되었건 고소를 당하는 측이 되었건 본인에게는 굉장히 중요하고 또 큰 일이 이제 되는 것이죠. 꼭 선택을 해야 된다면 뭐 처음 보는 분의 일보다는 저의 지인에게 닥친 그런 크고 또 중요한 일을 제가 책임지고 처리를 해드려야 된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선택을 한다면 저는 지인의 사건을 의뢰받도록 하겠습니다.
저 같은 경우에는 처음 보는 사람을 선택을 하겠는데요. 지인이든 처음 보는 사람이든 일단 사건을 수임한 후에는 최선을 다해서 변호한다는 측면에서 동일하기 때문에 그렇게 큰 차이는 없을 것 같습니다.
그건 정말 이 변호사로서 갖춰야 될 가장 핵심 역량이지 않습니까?
네, 네.
말하기와 글쓰기.
둘 다 잘해야죠.
네. <laughs> 저는 말하기를 선택할 것 같은데, 왜냐하면 법정에서 변론을 한다거나 아니면 의뢰인들을 상대한다거나 이럴 때 재판 결과에 대해서도 좀 설명을 해드리고 이런 여러 가지 부분에 있어서 매우 중요한 능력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저는 말하기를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.
저는 말하기인데요. <laughs> 사실은 이 질문은 지금 제 상황이랑도 좀 연관이 있는데 저는 글쓰기가 말하기보다는 좀 더 수월한 것 같아요. 제가 느끼기에. 왜냐하면 좀 시간을 가지고 글을 보통은 차분하게 쓸 수가 있고 또 쓴 내용을 나중에 수정을 할 수도 있잖아요.
음.
그런데 말하기 같은 경우에는 갑작스러운 질문이 들어온다거나 좀 제가 당황을 한다거나 논리 정연하게 말을 하는 것이 쉽지는 않더라고요. 기회가 주어진다라고 하면 글쓰기보다는 말하기를 선택하겠습니다.
음.
저는 여기서 글쓰기 선택하겠습니다.
네.
저는 글 잘 쓰는 변호사 정말 되고 싶은데요. 드라마처럼 변호사가 막 법정에서 화려한 언변으로 구두 변론을 하는 경우는 좀 드물긴 하거든요. 아직도 이제 대부분은 법률 사무연을 잘 써가지고 판사나 이제 검사를 설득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저는 이제 최대의 능력을 가질 수 있다면 글쓰기를 <laughs> 선택하겠습니다.
저는 무조건 글쓰기 능력을 갖고 싶습니다. 제가 이제 막 변호사가 됐을 때 파트너 변호사님께서 변호사는 글 쓰는 직업이다 이런 말씀을 하신 적이 있는데요. 그 말씀이 정말 맞는 말씀이라는 거를 실감을 많이 했어요. 대부분의 시간을 글 쓰는 데 보내기도 하고 변론 능력도 당연히 중요하지만 변호인은 기본적으로 서면으로 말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런 경우가 많기 때문에 저는 무조건 글을 잘 쓰고 싶습니다.
저는 이제 신뢰죠. 성실은 사실 변호사들 다 공감하실 거예요. 성실은 기본적으로 깔고 가야 됩니다. 기본적으로 성실함 베이스로 해서 실력이든 의뢰자에 대한 믿음을 주는 뭐 언행이든, 그래서 신뢰를 얻어야만이 최고의 변호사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신뢰를 선택하겠습니다.
저도 이건 적극 공감을 하는데요. 변호사라는 직업 자체가 사실은 의뢰인들의 신뢰를 먹고 사는 그런 직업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
네.
자신의 인생이 걸린 사건을 맡기러 오기 때문에 이 사람이 정말 믿을 수가 있어야 되거든요.
성실한 건 당연히 기본적인 소양인 거고 그 의뢰인이 정말 믿고 맡길 수 있도록 그런 변호사가 되어야 되지 않나 그렇게 저도 생각을 합니다.
네. 네. 신뢰가 없으면 계약 해지당하죠.
<laughs>
네. 변호사는 잘리는 겁니다.
아, 예, 맞습니다.
<laughs>
저는 신뢰를 선택했습니다. 성실함은 이제 나 스스로도 성실할 수가 있잖아요. 하지만 신뢰라고 하는 것은 다른 사람으로부터 얻는 것입니다. 특히 변호사 같은 경우에는 아무리 본인이 뭐 성실하다고 하더라도 의뢰인으로부터 신뢰를 얻을 수 없다라고 하면 반드시 보완을 해야 되는 이제 부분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, 저희가 성실하고 또 경험치도 쌓여서 누군가로부터 신뢰를 얻는 구조이기 때문에 저는 신뢰가 성실보다는 좀 더 상위 개념의 가치인 것 같습니다.
저 같은 경우에는 변호사님 의견이랑 그 전제는 동일하지만 저는 성실을 골랐습니다. 성실한 사람이라면 언제라도 신뢰는 얻을 수 있는 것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, 그런데 말씀해주신 것처럼 아무리 본인이 성실하게 한다고 해도 신뢰를 얻지 못해서 의뢰인이 정말 나중에 가서 숨겨둔 얘기를 한다든지 그러면 정말 곤란한 경우가 생기기 때문에 둘 다 중요한 가치지만 그래도 저는 성실함을 통해서 신뢰를 얻을 수 있다는 것을 믿기 때문에 성실을 고르겠습니다.